서울로 돌아오고 며칠 후 저는 유현우 씨에게 연락했습니다. 재단 설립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기뻐하며 다음날 미팅을 제안했습니다. 장소는 신지석 변호사 사무실이었습니다. 신지석 변호사는 회장님께서 생전에 제 이야기를 많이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늘 자랑스럽게 말씀하셨고 지아는 내가 만난 사람 중 가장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라면서 재단은 반드시 지아가 이끌어야 한다고 강조하셨다고 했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회장님은 제가 없는 곳에서도 저를 칭찬하셨던 겁니다. 신 변호사는 두꺼운 파일을 꺼내며 재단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세진 인재육성재단은 회장님께서 일 년 전부터 준비하셨다고 했습니다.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고아원 및 소외계층 아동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 장학금 지원, 멘토링 프로그램, 진로 상담, 그리고 대학 진학 후 취업까지 전 과정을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재정에 대해 묻자 신 변호사는 회장님께서 십억 원을 배정하셨다고 했습니다. 이는 재단의 초기 자금이고 회장님 개인 재산 중 일부 부동산의 임대 수익과 재단으로 들어오는 기부금으로 운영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유현우 씨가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은 실무이사로서 재단 운영을 담당할 예정이고 저는 대표이사로서 전체적인 방향을 설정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된다고 했습니다. 물론 처음엔 함께 배워가야 할 것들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다행이었습니다. 우리는 팀이었습니다. 회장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이었습니다. 신 변호사가 서류를 내밀었는데 그것은 회장님의 유언장 사본이었습니다. 정식 유언장은 다음 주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상속인들이 모두 모여서 읽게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유언장에는 회사 지분, 부동산, 금융자산, 대부분은 세 자녀에게 분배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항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십이 조 본인은 평생의 신념을 담은 사회복지재단 설립을 위해 십억 원을 재단 설립 기금으로 배정한다. 재단의 명칭은 한세진 인재육성재단으로 하며 대표이사는 이지아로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신 변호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 조항이 공개되면 상속인들이 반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유언은 법적 효력이 있지 않냐고 묻자 신 변호사는 물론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유언의 진위를 문제 삼거나 조작이나 강요가 있었다고 주장할 수도 있고 그럴 경우 법정 다툼이 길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정당하게 대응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회장님의 유언은 명확하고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작성되었고 자신을 포함한 세 명의 증인이 있다고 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 없으나 시간이 걸릴 뿐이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후 유언장 공개일이 되었습니다. 장소는 회장님 댁의 서재였습니다. 세 자녀와 그들의 배우자 그리고 몇몇 친척들이 참석했습니다. 저와 유현우 씨도 자리에 있었습니다. 신지석 변호사가 유언장을 낭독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했습니다. 회사 지분과 재산 분배가 읽히는 동안 상속인들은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제십이 조가 읽히는 순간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장남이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잠깐만요. 비서에게 십억 원을 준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침착하게 유언장에 명시되어 있다고 대답했지만 장남은 아버지가 정신이 온전하셨을 때 쓰신 거냐고 혹시 병으로 판단력이 흐려진 상태에서 쓴 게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신 변호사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말하며 이 유언장은 일 년 전에 작성되었고 당시 회장님은 건강하셨으며 정신도 명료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차남이 저를 쏘아보며 물었습니다. 대체 아버지를 어떻게 설득했길래 십억 원이 되는 큰 돈을 덜컥 주시냐고 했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회장님을 설득한 적 없다고 이 모든 건 회장님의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팔 년 동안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 뭔가 했을 거 아니냐는 말도 나왔습니다. 말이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막내딸도 거들며 이 유언장의 진위를 확인할 방법이 없냐고 혹시 조작된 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신 변호사는 조작이라니 말도 안 된다고 했고 이 유언장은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회장님의 서명, 인감, 그리고 세 명의 증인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증인은 자신과 회계사 그리고 주치의로 모두 회장님과 오랜 시간 함께 일한 사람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장남이 책상을 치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유언장을 인정할 수 없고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그것은 그들의 권리이지만 법적으로 이 유언장은 유효하다고 재차 답했습니다.
회의실은 험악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유언장 공개가 끝난 후 저는 유현우 씨와 밖으로 나왔습니다. 현관에서 장남이 저를 붙잡으며 솔직히 말해보라며 아버지한테 뭐라고 한 거냐고 따졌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대답했지만 거짓말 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십억 원이 그냥 생기는 줄 아냐는 말도 나왔습니다. 저는 회장님의 뜻을 존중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장남이 소리쳤습니다. 아버지의 뜻이라니 비서한테 십억 원을 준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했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회장님은 평생 당신들을 사랑하셨습니다. 하지만 당신들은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얼마나 자주 찾아뵀습니까? 일 년에 한두 번이 전부였습니다. 회장님의 그 외로움을 저는 매일 봤습니다. 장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이 있었다고 변명했습니다. 저는 회장님도 본인의 뜻이 확고하셨고 그 뜻을 제발 존중해달라고 말하고 떠났습니다. 유현우 씨가 제 뒤를 따라왔습니다. 차에 타자 그는 앞으로가 더 힘들 것 같다고 말하면서도 우리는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그걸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다음 날 신문에 기사가 났습니다. 대기업 회장이 비서에게 거액 유산 남겨. 기사는 중립적이었지만 댓글들은 악의로 가득했습니다. 비서가 뭘 했길래 십억이냐, 재산 노린 거 아니냐, 가족도 아닌데 이상하다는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회사에서도 소문이 돌았습니다. 복도에서 직원들의 수군거림이 들렸고 엘리베이터에 타면 사람들이 저를 힐끗거렸습니다. 불편했지만 참았습니다. 회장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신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상속인들이 유언장 무효 소송을 제기했다고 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었습니다. 얼마나 걸리냐고 묻자 빨라도 몇 달, 길면 일 년 이상 걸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재단 설립은 진행할 수 있지만 자금 집행은 판결이 날 때까지 보류된다고 했습니다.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회장님께서 저를 믿어주셨으니 저도 그 믿음에 보답해야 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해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유언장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유현우 씨와 자주 만나서 재단 설립 준비를 착실하게 이행했습니다. 어떤 고아원을 지원할 것인지, 장학금 규모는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 멘토링 프로그램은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현우 씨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회장님에 대해 더 알려줄 이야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한강변의 조용한 벤치에 앉았습니다. 가을 바람이 불고 강물이 반짝이는 오후였습니다. 유현우 씨는 잠시 강물을 바라보다가 자신과 회장님의 인연에 대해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우현우 씨는 부모님을 일찍 여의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사업 실패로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그 충격으로 병을 얻어 돌아가셔서 여덟 살에 고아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고아원 생활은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겨울에는 유난히 더 추웠고 쓸쓸했으며 밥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허기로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힘든 건 외로움이었다고 했습니다. 세상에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그 절망감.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고 왜 자기만 이렇게 사는지, 부모님은 왜 자기를 두고 가셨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가 열 살 때였습니다. 회장님은 고아원을 방문하셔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셨고 그도 회장님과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회장님께서 물으셨다고 합니다.
현우야, 넌 커서 뭐가 되고 싶니?
그는 대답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회장님은 그의 머리를 쓰다듬으시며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좋은 꿈이구나. 그 꿈을 이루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해. 할 수 있겠니?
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괜찮았다고 했습니다. 성적도 좋았고 꿈도 있었다고. 하지만 고등학교에 가면서 문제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사춘기를 지나면서 갑자기 모든 게 힘들어졌고 왜 자기만 이렇게 살아야 하나, 왜 자기에게는 부모님이 없나, 다른 친구들은 집에 가면 따뜻한 가족이 있는데 자기는 왜 차가운 고아원으로 돌아가야 하나는 생각들이 자신을 짓눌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탈선했다고 합니다. 공부를 때려치웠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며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며 방황했습니다. 고아원 선생님들이 걱정하셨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더 반항하며 일 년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그 시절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어둡던 시기였다고 했습니다. 그때 회장님께서 다시 오셨다고 합니다. 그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회장님은 그를 따로 부르셨고 고아원 뒷마당 벤치에 앉아서 단둘이 이야기를 나눴다고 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회장님이 이미 자신의 모든 일탈을 알고 계시다는 걸요. 그래서 혼날 각오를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회장님은 그저 조용히 물었습니다.
현우야, 무슨 일이 있니?
그 한마디에 그는 결국 무너져 버렸습니다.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왜 저만 이렇게 살아야 해요? 친구들은 다 집이 있고 가족이 있는데 저는 왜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말과 함께 쏟아진 건 오랜 시간 쌓였던 원망, 분노, 슬픔, 외로움. 그는 숨이 차도록 울며 쏟아냈다고 했습니다. 회장님은 한마디도 끊지 않으시고 끝까지 들어주셨다고 합니다. 그가 다 말하고 나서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
회장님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습니다.
젊었을 땐 사업이 망해서 빚쟁이한테 쫓겼다. 집도 잃고 가족들한테 손가락질도 받았지. 그때 나도 생각했어. 왜 나만 이런가, 차라리 끝내버릴까. 하지만 그때 알게 됐다. 힘든 건 나만이 아니라는 걸. 세상에 쉬운 인생은 없다는 걸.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야.
현우는 그 말을 들으며 고개를 숙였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처음으로 자기 이야기를 들어준 느낌이었다고 했습니다. 회장님은 계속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현우야, 지금 너는 기로에 서 있다. 이대로 무너질 거냐, 아니면 다시 일어설 거냐. 세상이 널 무너뜨렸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진짜 무너지는 건 남 탓을 하며 주저앉을 때야. 너 사람들을 돕고 싶다고 했잖아. 열 살 때 나한테 그렇게 말했지. 저도 나중에 누군가를 도와주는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그 말 기억나니? 무너진 사람이 어떻게 누군가를 일으켜 세울 수 있겠니? 먼저 내가 일어서야 해. 그게 내 싸움이야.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넌 내 편이어야 해. 그래야 언젠가 내가 누군가의 편이 될 수 있어.
유현우 씨는 회장님의 그 말씀이 자신의 인생을 바꿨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다시 학교에 다니며 공부를 시작했고 나쁜 친구들과는 멀어졌습니다. 일 년 동안 놓았던 공부를 따라잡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포기하고 싶어질 때마다 회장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섰다고 했습니다. 졸업 후 그는 사회복지사의 길을 택했습니다. 첫 일터는 노숙자 쉼터였습니다. 하루하루가 쉽진 않았지만 그곳에서 그는 진짜 보람이 무엇인지 배웠다고 했습니다. 거리에서 떠돌던 사람들이 따뜻한 밥 한 끼를 먹고 깨끗하게 씻고 오랜만에 편히 잠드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는 마음이 벅차올랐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엔 청소년 상담센터로 옮겼습니다.
가출한 아이들, 학교 폭력 피해자들, 상처받은 청소년들을 만나는 일. 그는 말했습니다. 자신의 과거가 그 아이들에게 닿는 다리가 되었다고. 자신도 같은 어둠을 지나왔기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고요. 그렇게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는 언제나 현장에서 사람들과 함께했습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일이 그에게는 삶이자 사명이 되었던 겁니다. 삼 년 전에 회장님께서 그를 부르셨다고 합니다. 회사로 와서 특별 프로젝트를 담당해달라고 제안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현장 일이 좋았고 자신의 자리가 거기라고 생각해서 거절했지만 회장님께서는 단호하면서도 따뜻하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현우야, 이제 더 큰 일을 할 때가 됐어. 내가 지금까지 도운 사람은 몇 명이니? 수백 명. 하지만 우리가 만들 재단은 수천 명, 수만 명을 도울 수 있어. 나 혼자는 못해. 너처럼 현장을 아는 사람이 필요해.
그 말에 그는 마음이 흔들렸다고 했습니다. 더 큰 도움이라는 말이 마음 깊숙이 박혔다고요. 결국 그는 회장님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두 사람은 한세진 재단의 밑그림을 함께 그려나갔습니다. 삼 년 동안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한지, 운영은 어떻게 해야 효율적인지 그는 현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획했습니다. 회장님은 언제나 그의 의견을 존중하셨습니다.
현우야, 너는 전문가야. 내가 돈은 낼 수 있지만 진짜 필요한 게 뭔지는 내가 더 잘 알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현우 씨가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회장님께서 어느 날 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현우야, 지아는 특별한 아이야. 너처럼 힘든 시절을 겪었지만 결코 무너지지 않았어. 언제나 묵묵히 자기 길을 걸었지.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저 최선을 다했어. 나는 그 아이가 자랑스럽다. 지아라면 할 수 있어. 나보다 더 잘할 거야.
눈물이 났습니다. 참으려 했지만 참을 수 없었습니다. 회장님은 제가 모르는 곳에서도 저를 믿어주고 계셨던 겁니다. 유현우 씨는 회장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단 한 번의 기회조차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가난하다는 이유로, 환경이 나쁘다는 이유로 시작선조차 서보지 못하는 사람들 말이야. 하지만 기회를 받은 사람이라면 그걸 헛되이 쓰지 말아야 해. 끝까지 붙잡고 성장시켜야 해. 그래야 그 기회가 또 다른 사람에게 이어질 수 있거든. 나는 너희를 믿는다. 내가 너희에게 건넨 이 기회가 누군가의 인생으로 다시 흘러가길 바란다. 그게 내가 바라는 전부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회장님께서 원하신 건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키우는 것. 결국 선순환을 만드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 유현우 씨가 말했습니다.
맞아요. 그게 진짜 유산이에요. 돈은 쓰면 없어지지만 사람은 계속 이어지죠. 회장님에게서 제게, 제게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렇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한참 동안 침묵했습니다. 강물이 흐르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저 멀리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받은 건 단순히 교육 지원이나 경제적 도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큰 것이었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 누군가 나를 끝까지 믿어준다는 것. 그게 진짜 선물이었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우리는 벤치에서 일어나 천천히 걸었습니다. 말은 많지 않았지만 마음은 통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회장님께서 이어준 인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인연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랜만에 쓰는 일기였습니다. 대학 졸업 이후로 일기를 쓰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꼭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유현우 씨의 이야기를 들었고 회장님께서는 저만 도운 게 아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서 다시 사회에 기여하기를 바라셨다고 썼습니다. 일기를 덮고 창밖을 봤습니다. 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회장님도 저 별 중 하나가 되셨을까요? 저를 내려다보며 응원하고 계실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회장님 실망시켜드리지 않겠다고, 제가 받은 사랑을 더 많은 아이들에게 돌려주겠다고요. 그게 제가 회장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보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다시 장례식장에서 받았던 조문록을 뒤적이고 있었습니다. 유현우. 이제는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 동료이자 같은 길을 걸어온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조문록을 보다가 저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유현우라는 이름이 두 번 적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장례 첫날, 또 한 번은 마지막 날 밤이었습니다. 왜 두 번 오셨을까 궁금해서 유현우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첫날은 공식적인 조문이었고 마지막 날은 개인적인 작별 인사였다고 했습니다. 회장님과의 추억이 너무 많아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유현우 씨에게 물었습니다. 소망고아원 출신으로 회장님께 도움을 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고요. 그는 정확한 숫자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아는 것만 해도 십여 명은 된다고 했습니다. 어떤 이는 의사가 되었고, 어떤 이는 교사가 되었고, 어떤 이는 회사원이 되었다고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회장님께서는 그들 모두를 조용히 지켜보셨고 가끔 연락을 하시며 안부를 물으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만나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재단을 만들려면 그들의 경험과 조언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유현우 씨는 좋은 생각이라고 하며 모임을 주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한 카페에서 그들을 만났습니다. 삼십 대 초반부터 오십 대 초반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 소망고아원에서 자랐고 회장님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회장님에 대한 그리움과 감사가 묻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자신은 지금 초등학교 교사라고 소개하며 회장님 덕분에 사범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아이들에게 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말했습니다. 자신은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데 환자들을 돌볼 때마다 회장님의 따뜻함을 떠올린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사회복지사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유현우 씨처럼 현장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받은 도움을 갚는 방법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회장님은 각 사람의 인생에 씨앗을 심으신 겁니다. 그 씨앗들이 자라서 이제는 나무가 되었고 그 나무들이 다시 다른 사람들에게 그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회장님께서 꿈꾸셨던 선순환이었습니다. 모임이 끝날 무렵 한 사람이 제안했습니다. 우리가 재단의 자문위원이 되면 어떻겠냐면서 우리는 모두 고아원 출신이고 회장님의 도움을 받았으니 가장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제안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자문위원이 아니라 재단의 진짜 자산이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정기적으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재단 운영 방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이 정말 필요한지, 어떤 지원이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모두의 의견을 모아서 저희는 재단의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갔습니다. 장학금 지원, 멘토링 프로그램, 의료 지원, 진로 체험, 심리 상담까지 이야기를 나누던 중 신지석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법원에서 유언장 관련 첫 심리가 있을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법정에 출석해야 했습니다. 결국 피할 수 없는 순간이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회장님의 뜻을 지키는 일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긴장되었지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유현우 씨가 제 옆에 있었습니다. 며칠 후 우리는 나란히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문 앞에서 잠시 멈춰 섰습니다. 차가운 금속 손잡이에 손을 얹는 순간 심장이 세게 뛰었습니다. 이 문을 열면 모든 것이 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물러설 수는 없었습니다. 회장님께서 믿으셨던 진실이 어디에 있는지 이제는 제가 증명해야 할 차례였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그 어떤 파도 속에서도 끝까지 고개를 숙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렸습니다. 법정 안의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저를 향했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날 회장님의 뜻은 다시 세상 속으로 걸어나가고 있었습니다.